와, 나왔다, 나왔다.
자,
우리 아가 나왔다.
일단 제가 처음 보여드릴 거는 사실 플리스가 사랑받기 시작한 이유가 아마 이 옷 때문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.
입어보, 어, 입어보아요. 음. 그쵸. 빙고 떠나요.
<laughs>
<laughs> 둘이서. 어, <laughs> 건전지 아직 있어.
잠깐만, 이 언니 건전, 건전지가 서른여섯 개 들어가 있어.
어, 서른여섯 개, 서른여덟 개.
와, 서른여덟 개.
어, <laughs> 서른여덟 개.
와.
자, 어디야? 이 제주도에서요, 여러분. 많이 보셨죠, 이거.
아니, 이 옷은 진짜 아까 언니가 막 떠나요 둘이서 이 노래를 불렀던 이유가 저도 효리네 민박 그 제이티비씨 방송을 보면서 이효리 씨가 입은 이 옷을 보고서는 헉, 어머 저거 뭐야?
어, 그쵸. 응. 음. 음. 보셨죠? 어. 그쵸. 너무 예뻤잖아.
하고 찾아봤어요.
어.
근데 이미 품절이어가지고 뭐 구할 수가 없었던 하이드아웃의 바로 그 플리스입니다.
대란. 응, 대란. 맞아요. 어.
롱 플리스.
키 큰, 키 큰 언니가 입으니까 너무 예뻐요, 그런다.
<laughs>
<laughs> 자, 키 큰 언니가 입으니까 너무 예쁘대. 근데, 응.
아니 근데 진짜 사실 요렇게 롱 플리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몸을 더 많이 덮으면 덮을수록 예쁘거든요.
네. 응. 그쵸.
그래서 저처럼 키가, 저는 키가 거의 백구십이니까 <laughs> 저처럼 키가 큰 분들도 물론 예쁘게 입을 수 있지만 키가 오히려 아담하신 분들에게 더 롱으로 입을 수 있어서 더 시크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플리스입니다.
포근하게. <laughs> 네. 응. 네. 맞아요. 어. 맞아. 맞아. 이렇게 포근하게 겨울에 사실 이렇게 왜 담요 확 뒤집어 쓰듯이 이렇게 포근하게 감싸주는 요런 느낌.
요렇게 지퍼 다 있고 여기 주머니도 있고 심지어 목에 이렇게 배색이 있는데 이 배색이 약간 좀, 좀 grayish한 teal green 그런 느낌이에요.
어. 그렇죠. 주머니 있고. 맞아요. 음. 어, 맞아요.
그래서 굉장히 시크하고 둘 다 약간 earthy한 컬러이기 때문에 배색이 너무 예쁘게 잘 돼 있어요.
얼띠야. 어. 음.
심지어 얘는 뒤집어서 입었을 때에도
음. 맞아. 근데 우리 뒤집기 전에 조금 자랑을 조금만 더 할까 봐.
어떤 거요?
이거가 플리스가요, 여러분.
음.
진짜 많잖아요. 워낙 뭐 다른 브랜드에서도 플리스 많이 보셨잖아요.
네. 그렇죠.
좀 키 작은 언니가 입으면서도 좀 얘기를 해볼까 봐.
아, 입으시려고.
어, 네.
<laughs> 내가 너무 뒤집어 버렸구나.
탐나니까 건전지 언니는 나도 입어봐야지.
예, 우리 애,
자, 저는 백육십오에 오 사이즈예요.
건전지 못 써요. 혹시 에너자이저 써요?
어, 저, 어, 말해도 돼요? 에너비? <laughs> 밥심, 밥심.
<laughs> 네.
자, 백육십오에 저는 오 사이즈예요.
음.
그냥 평범한 새롬 씨는 워낙 뭐 모델처럼 키가 크시고 저는 그냥 대한민국 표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네.
이렇게 입으면 요런 느낌이에요.
네네.
요건 이 사이즈.
어, 우리 잠깐만.
어, 이 사이즈.
우리, 어, 소피님께서 백오십오인데 땅에 끌릴까요?
어. 네. 땅에 끌릴까요? 제가 지금 백육십오 정도 되거든요. 그렇진 않고 롱한 기장감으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요게 길이감이 백육 센티미터 정도 하는 길이이기 때문에 요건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크게 입어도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키 상관 안 하셔도 됩니다.
음. 네. 음. 음. 네. 어, 예쁘다. 어, 그냥 포근하게 담요 이렇게 따뜻하게 뒤집어 썼다 이런 느낌 가지시면 되고, 거기에다가 이 플리스가요.
음.
여기 보이세요?
네.
이게 그냥 플리스가 아니에요. 여기서 코롱은요, 대기업.
연구하고 노력하고 열정 갖고 요렇게 만드는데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원단이 기가 막힙니다.
네.
우선은 가벼워.
음.
가볍고 이게 뭐 육백사십 야, 뭐 그램 per yard래요. 그러니까 야드, 야드다 그렇게 가볍대.
예.
너무 어렵다.
네.
우선 가볍고 따뜻하대요. 이 소재도 쓰리엠에서 씬슐레이트 소재로 만들어서 보온성이 천연보다 훨씬 따뜻하고 가볍고.
그러니까 좋다는 얘기입니다.
응, 좋다는 거. 거기다 지퍼도 진짜 지퍼도 쭉쭉쭉쭉.
<laughs> 좋다는 얘기입니다.
이거 주름 가서 끼고 이럴 일 없어요. 그러니까 너무너무 다, 응.
아니, 그리고 지금 보시면 지퍼도 two-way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왜 우리가 또 그런 멋 있잖아요.
그렇죠.
두 개를 목 끝까지 다 올리고 밑에 다 열어버려가지고 위에 목만 잠기게끔 하는 그런 느낌 될 수가 있고, 지금 지퍼도 보시면 자재가 되게 비싼 자재예요.
응. 음. 네. 네.
제가 또 홈쇼핑을 오래 해가지고 이런 자재 값에 굉장히 민감한데 굉장히 비싼 지퍼를 써서 막 이렇게 위아래로 막 내리고 넓게 하기가 너무너무 편한 그런 지퍼.
그렇죠. 그럼, 그럼. 네. 어, 나, 어, 지금 에스이오 일공오칠님께서 남녀 공용인가요? 했는데요. 남녀 공용으로 입을 수 있는 건가요? 어.
플리스는 너무 남녀 공용이에요.
남녀 공용으로.
사이즈가 있기 때문에.
저는, 어, 키만 보세요. 제가 백육십오 입었을 땐 요런 느낌, 여성분들, 남성분들도 이게 이 사이즈인데도요.
네. 음.
기장감만 보세요. 새롬 씨가 이거 좀 뒤집어서 또 입어볼까 봐요.
아, 그리고 지금 코오롱몰에서 저희가 첫 번째 라이브를 하고 있잖아요.
어. 응. 맞아.
모델을, 그러니까, 어, 나 뭐라 그러지? 나 게스트, 어, 게스트를 <laughs> 너무 잘 썼어요.
<laughs> 그러니까.
왜냐면 제가, 어, 어깨랑 이런 것들이, 어, 남자를, <laughs> 나,
응. 아, 왜 그래? 자뻑하지 마. 우리 키만 합시다, 키만.
남녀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신,
어. <laughs> 키가 남성분들과 견주어도 작지 않기 때문에 기장감 보세요.
신장과, 예, 어깨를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어, 누나 제가 입었을 때는 어떨까요?
네. <laughs> 네. <laughs>
하는 남성분들도 한번 봐주시길 바랄게요.
네, 요게 이 사이즈예요. 이 사이즈고요. 이 사이즈면은 구십오 정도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사 사이즈까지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상세한 그런 사이즈들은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상세 페이지 넘어가고 구매까지도 가능하거든요.
이렇게.
그곳에 들어가셔서 조금 꼼꼼하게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. 지금 채롬 씨가 입고 있는 이 옷은 이 사이즈 하이드아웃 롱 어, 플리스 지금 입고 있습니다.
네.
이렇게 뒤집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. 컬러감은, 어, 그쵸?
그래가지고 단추 이렇게 다, 단추래 지퍼 이렇게 다 올리고, 대신 마이크 때문에 다 올리진 못하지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따뜻하게 이렇게 입어도 너무 귀엽고, 지금 보시면 퀼팅도 막 우리가 그, 그 군대 깔깔이에서 보던 그 퀼팅이 아니라 되게 무늬가 너무 예쁜 퀼팅으로 지금 되어 있잖아요.
어. 그러니까, 음. 아, 너무 따뜻하다. 어. 너무 고급지다. 음. <laughs> 응. 그러니까.
그래서 뭔가 우리가 하이드아웃에서 기대해야 할 많은 것들이 이런 작은 디테일 하나하나에서 다 보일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음. 음. 맞아요. 그리고 좀 뒤집어 입었을 때는 약간 플리스는 좀 젊은 분들이 입는 거다라는 좀 선입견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, 근데 이렇게 뒤집어서 입으시면은 약간 이렇게 어, 정리된 느낌, 단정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.
음. 아니, 그래서 그 남성분들 중에 출근하시는 분들은 그 회사 다니실 때에는 요렇게 요, 어, 여기가, 여기 뭐라 그래야 되지?
그래서, 어. 그쵸. 음. 음.
퀼팅 쪽이 바깥으로 이렇게 입고 다니시면은 뭔가 수트에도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룩인데 주말에는 이걸 뒤집어 가지고 또 이렇게 캠핑 룩으로도 연출하실 수가 있는 거죠.
나오게. 음. 네. 음. 네. 그쵸. 지금 접속자 수